안녕하세요. 바로상사입니다. 오늘은 결로방지 혼용 복합 단열재 이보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보드는 결로 방지용 판상 단열 제품으로서 기존 제품들이 가지고 있던 문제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한 신개념 단열재입니다. 무엇보다 간편하게 시공할 수 있는 이보드는 공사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원가를 현저하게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동절기 및 장마철 등 기후변화에 관계없이 시공이 가능하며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고 후공정을 진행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결로방지용 판상 단열재입니다. 최근에는 전문가가 아닌 일반 고객분들이 단열 관련 셀프 시공을 하면서 시공에 관련한 이보드를 많이 찾는 추세입니다. 이보드는 한국산업규격 KSM3808과 KSF2271에 규정된 품질 이상의 성능을 갖는 압축 발포 스티로폼 단열재에 폴리프로필렌 표면판의 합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보드는 마감을 어떤 걸로 진행하냐에 따라 페인트형과 도배용으로 나뉩니다. 도배형과 페인트형은 부직포로 이루어진 표면 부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규격은 900에 2400, 두께는 13T, 23T, 33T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보드에 사용되는 본드로는 G2 본드, 우레탄 폼 본드가 있습니다. 이보드의 장점과 시공법 등 좀 더 다양한 내용을 첨부할 예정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 업체는 이보드 사이즈별 상시 재고 보유 중이며 이보드 정품만 취급합니다. 즉시 출고 가능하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